자, 쿠팡 플레이에 지금 해설하시는 분들 볼게요. 이런 상황입니다. 와, 지금 영웅시대 들고 있네요. K리그 히어로 임영웅, 임영웅, 영웅시대입니다. 엄청나죠? 이분들이 지금 중계를 한 겁니다. 또 에프씨 서울 측에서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에게 또 감사한 말을 전했습니다. 에스엔에스인데요. 오늘 가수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께서 보여주신 훌륭한 팬덤 의식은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. 또 좋은 기회로 함께하길 기다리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하고 태그 들어가 있네요. 팬클럽 이름이 수호신인 것 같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상암에 떴습니다. 정말 엄청난 일이 좀 아닐 수 없는데요. 와, 다들 보셨나요? 현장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제 집에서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쿠팡플레이에서 봤는데 굉장했습니다. 일단요, 잘생겼어요. 사실 제가 방송하면서 임영웅 잘생겼다 이런 말 한 적 되게 드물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조명을 받거나 따로 뭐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. 그냥 생 영상인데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 인물이 확실히 좀 배우 인물 맞다, 연예인 인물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지금 이렇게 해설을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도 영웅시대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왜냐면은요, 정말 이분들이 호응이 엄청났습니다. 영웅님이 손을 뒤로 하고 서 있습니다. 마스코트들과 이제 입장하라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호명이 되니까 막 팬들이 막 호응을 해요. 그리고 이제 해설하시는 분 이야기합니다. 야, 임영웅님의 콘서트장으로 바뀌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히어로 임영웅하고 광고 쫙 나오고요. 드디어 영웅님이 입술 살짝 깨물고 앞으로 쫙 나옵니다. 막 뒤에 계신 분들 막 찍고요. 아마 이 축구 관계자 같아요. 영웅이 막 팬들 보고 손 흔들고요. 관객인데 사실 이 관객에 있는 대부분이 다 이제 임영웅 팬들입니다. 영웅시대인지 티가 안 나. 이게 지금 이 쿠팡플레이에서 계속 보여줬거든요. 객석에 파란색에 대한 어떤 거를 들고 있거나 입으신 분이 하나도 없어요. 정말 단합력 정말 최고입니다. 남자분 여자분 할 것 없이 또 그렇게 또 오신 상황이었고, 해설하시는 분이 야, 대단합니다. 반응이 올. 정말 제가 여태까지 많은 현장 중계를 했지만 다른 분위기가 있네요. 제가 해외 구단들 또 해외에 정말 다양한 분들 이제 그런 구단을 다 중계를 했는데 지금 이 열기가 그 어떤 경기 이상입니다. 임영웅님 엄청나네요. 또 지칭하는 게 임영웅님이라고 계속 하더라고요. 두 분 다 모두. 영웅님이 딱 마이크 들고 인사를 하죠. 안녕하세요, 임영웅입니다라고 딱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갑자기 두 분이서 막 이야기하다가 자, 이제 임영웅님이 인사하실 때 들어봐야겠어요 하면서 딱 조용히 해요. 영웅님 딱 나오고 시축 임영웅 가수 쫙 나옵니다.
그러자 이제 또 해설하시는 분들이 아, 임영웅님이 에프씨 서울의 든든한 서포터가 된 느낌이네요 하면서 이야기를 하죠. 영웅님은 또 이렇게 팬들에게 좀 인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. 근데 참 한쪽만 보는 게 아니라 시야를 다 이렇게 좀 옮기면서 보더라고요. 사실 이게 찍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, 좀 그렇잖아요. 왜냐면은 잘 나와야 되는데 이 카메라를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뭐 영웅님은 그건 둘째 문제고 일단은 나를 보러 와주신 분들에게 진짜 눈을 마주하고 싶어서 사실 안 보일 텐데 그쵸? 하지만 영웅님은 최선을 다하는 거죠. 중간중간에 팬들이 많이 잡히는데 아우 되게 좋아하세요 다들. 엄청 막 웃고 계십니다. 치고 준비를 하죠. 왼발 킥을 하는데 어마어마했습니다. 팍 하고 때려요. 근데 해설하시는 분들이 반응이 또 엄청났습니다. 와, 뜨거운 열기네요. 어우, 장거리 킥! 킥 솜씨 대단합니다. 어, 축구를 많이 하는군요. 정말 이 왼발이 축행사에 더욱 빛나네요. 뭐 뜨거운 열기고 또 축구 끝나고 또 시축 끝나고 이제 황의조와 기성용 선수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는데 이런 말을 해요. 와, 기성용 선수랑 서 있는데 어, 피지컬이나 키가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랬더니 다른 분께서 그렇죠. 피지컬까지 우수한 임영웅 씨네요. 역대 시축 중에 가장 잘 나간 이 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, 폼도 마치 베컴 선수 같은 그런 프리킥이에요 라고 딱 말을 해요. 베컴 선수가 왼발의 마법사라고 해서 프리킥을 되게 잘 차거든요. 영국의 축구 선수고 다들 아시죠? 영웅 노래 있잖아요. 런던보이의 가사에. 또 이어서 평소 이제 임영웅 씨가 공 차는 걸 좋아하는데 그 걸맞는 시축이었습니다라고 딱 말을 해요. 그리고 드디어 이제 행사. 어, 사실 되게 의외였습니다. 근데 약간 소름 돋아요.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. 임영웅님이 히어로 이디엠을 했어요. 리믹스 버전이고 자신의 이제 애착 선글라스 끼고 나왔잖아요. 앞에 카메라 찍는 분이 고프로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와 하더라고요. 같은 어떤 스텝인 것 같은데 뭐 축구 스텝일 수도 있죠. 딱 나와서 딱 팬들에게 한번 경례 딱 한번 하고요. 그리고 인사를 하고 드디어 이제 히어로 노래가 막 나옵니다. 점프 점프 하죠. 중요한 거는 이 장면을 이 고프로로 찍고 있다는 거. 이거 아마 나중에 임영웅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앞에 카메라 찍는 분도 계셨고요. 와, 영웅님이 정말 멋지게 노래하는데 이 앞에 관객분들도 휴대폰으로 찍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어우, 춤 너무 잘 춰요. 연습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. 콜에서 많이 했으니까요. 나중에 점프 점프 하니까 다 들썩들썩 합니다. 대부분이 다 이제 임영웅 팬들이 오신 거예요. 정말 멋진 모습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어서 영웅님이 애프터 라이크 춤을 추죠. 어, 깜짝 놀랐습니다.
그리고 이제 노래를 부르다가 중간에 센스 있게 이 킥 차는 퍼포먼스를 한번 하죠. 준비 많이 한 것 같아요. 센스 있게. 우리 영웅님이 이제 After Like 부르죠. 근데 깜짝 돌발 상황이 발생합니다. 영웅님이 이제 착 선글라스를 쓰고 막 노래하다가 점프하고 하다가 딱 빼가지고 주머니 넣어요. 근데 그게 떨어집니다. 바닥에. 놀래가지고 얼른 다시 주머니 넣어요. 살짝 쑥스러워하는 그런 표정을 짓고 어, 프로답게 그냥 바로 또 그 After Like 안무를 쫙 이어갑니다. 정말 센스 있는 모습이었어요. 들어가면서도 이제 지금 춤을 추는데 축구화 신었죠. 사실 뭐 춤출 때 축구화 신는 불편한데 임영웅 정말 뼛속까지도 센스 있는 이 시축자가 좀 아닌가 생각이 드는 좀 그런 장면이죠. 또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상암의 음향 시설인데요. 은하스타가 누차 이야기를 했죠. 실제로 현장에서 좀 보여줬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를 때 영웅님 귀에 한 일 초, 이 초 정도가 음악이 delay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웅님이 이 음악보다 조금 더 느리게 불러요. 나중에는 본인이 맞추긴 하는데 좀 아무래도 굉장히 크니까 이 음을 울리는 게 되게 심했던 것 같습니다. 뭐 하지만 아티스트 임영웅도 프로답게 자신이 이제 할 수 있는 이 최선의 범위 내에서 잘 해냈고요. 지금 영웅님의 이 선곡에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임영웅 노래 잘합니다. 자신이 잘하는 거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. 근데 음향시설이 여기가 따라주지가 않아요. 임영웅이 귀에 일, 이 초가 늦게 들리기 때문에 이 라이브 할 때 보니까 살짝 박자가 늦더라고요. 귀에 늦게 들려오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. 그걸 알고 영웅님이 주어진 환경에서 가장 분위기가 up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했고, 그게 지금 오늘 이 히어로 노래와 After Like 댄스가 또 아닌가 싶습니다. 뭐 공연장이 아니니까 음향 시설이 어, 그럴 수밖에 없죠. 정말 많이 늦게 들리긴 하더라고요. 한 이 초 정도 늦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음향이 한 바퀴 쫙 들고 오는 거죠. 뭐 인이어를 낀 것도 아니었으니까요. 또 스포츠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건데 축구 관람 에티켓도 잘 지켜주시고 팬분들 본인 뒷좌석 정리 깔끔하게 하시고 따봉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. 이게 지금 경기 상황인데 정말 깔끔하네요. 임영웅 팬들 칭찬하는 거죠. 고마워하는 거고요. 또 이 축구화 신고 공연한 게 어, 잔디를 상하지 않게 하려고 그런 것도 있대요. 자세히 보면 지금 임영웅뿐만 아니라 뒤에 댄서분들도 지금 좀 그런 축구화 잘 신고 있거든요. 나이키 지금 좀 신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정말 매너 있고 센스 있다라고 또 말을 하고 있네요. 또, 또 서울 팬이 왔어요. 여러분 덕분에 이겨서 감사합니다 하고 고마워하고 있습니다. 관중들이 많이 오시니까 선수들이 좀 동기부여가 돼서 완승한 것 같습니다. 임영웅님의 친구 황의조, 기성용도 친구가 와서 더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라고 또 감사한 말 전하고 있고요. 또 티비 중계 같은 경우는 엔딩 곡이 이제는 안 믿어요 했습니다. 관객이 지금 대박 났거든요. 보이세요 지금? 이거 지금 들어오신 분 다 체크한 건데 공식 관객이 무려 사천오백칠 명입니다. 코로나 이후로 한국 프로스포츠 최다 관중 달성했습니다. 여러분 다 합쳐서예요. 뭐 야구 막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지금 대박이 난 겁니다. K리그가 유료 관중 집계 이후 정말 최다 관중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축구 팬들도 굉장히 또 고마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또 축구 팬들이 환장하는 포인트가 있다. 바로 임영웅이 지금 이렇게 축구화 신고 센스 있게 춤추는 장면. 그리고 또 이렇게 임영웅님이 지금 찍혔어요. 응원하고 있는 상황인데 전 에프씨 서울 선수, 또 이제 임영웅, 또 이승열 이렇게 유니폼 들고 있는 거다. 오른쪽에 마스크 쓰신 분이 지금 이승열 선수예요. 현재 은퇴를 한 선수고 지금 에프씨 서울에서 전성기를 좀 함께한 그런 선수죠. 같이 좀 경기를 봤네요. 또 정말 친한 지인이죠. 전 축구선수 조영준 님도 지금 함께 포착됐습니다. 임영웅 님이 먼저 이제 이 지인분에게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고, 앞에도 지인분 같아요. 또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고, 이 주변에 지금 다 임영웅님 스태프들입니다. 임영웅이 무명 시절부터 함께 했던 매니저분도 보이고요. 지금 뭐 가드분도 보이고, 낯익은 분들이 굉장히 또 많은 상황입니다. 무언가 열심히 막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건 경기가 끝나고 살짝 일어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드네요. 야, 이걸 찍으신 팬분은 바로 이제 바로 앞에 앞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엄청나죠.